강원도를 살아가는 청년을 만납니다.
I'm fine and you. 저는 이상윤.
저는 김정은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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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여기가 장소가 어딘지부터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좀 놀라시지 않으셨을까?
맞아요.
네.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만나봤던 영상에서의 예쁜 세트장과는 달리 이곳은 기존에 촬영했던 곳보다는 굉장히 색다르고 또 한편으로는 아주 생동감이 살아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아요. 일단은 자세한 이야기 나누기 전에 우리 통성명도 안 했어요. 그러고 보니까.
맞아요. 네.
누구세요?
네, 저는 강원도 정선군 열양면에서 농사 짓고 있는 청년농부 박상봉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청년농부
<laughs>
청년농부.
박상봉님.
네.
청년농부. 제가 앞서서 살짝 나이를 좀 여쭤봤거든요.
네네네네.
20대라고.
네네네.
20대라고.
20,
20대.
그러면 농사 지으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네네. 제가 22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지금 이제 8년 차죠. 29입니다.
22살 때부터 농사를 짓기 시작해서 그러면 여기가 어딘 거예요?
네네. 네네.
여기 뭐 개인적인 아지트인가?
아, 여기 저희 이제 뭐, 이제 농사 짓고, 이제 뭐 창고로도 쓰고, 이제 여름에 일할 때 이제 참도 먹고, 이제 뭐 이러는, 예.
아, 자재 창고 뭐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냥 상봉 씨의 그냥 생활의 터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쉬는 시간에 쉼터가 되기도 하고, 뭐 참 시간에 뭐 식당이 되기도 하고, 창고가 되기도 하고, 22년부터, 그러니까 22살 때부터 시작을 해서 8년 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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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대단하다.
여기가 이제 살아있는, 말 그대로 이제 생활의 반경 안에 있는 아주 중심에 있는 곳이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일단 농부가 뭘 하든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저도 뭐 시골에 가서 일만 도와드리고
음.
맞아요.
하지.
너무 다채로우니까. 네.
진짜 뭐 아침부터 어떻게 짜여진 스케줄대로 움직이는 건지 일단은 우리 상봉 씨가 무슨 농사를 짓는 건지도 안 여쭤봤거든요.
아, 맞아. 네, 네, 네.
아, 저는 곤드레 농사 짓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하면 또 곤드레잖아. 곤드레 장아찌.
곤드레, 곤드레 밥 뭐 이런 거, 그죠?
네네.
예, 쌈밥 해가지고 또 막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 곤드레를 농사를 지으시는 거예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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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8년 쭉?
아니요, 아니요. 처음에는 고추 농사 짓다가 이제
네.
아,
곤드레 농사를 짓기 시작한 지는 이제 한, 뭐, 한 5, 6년, 6년, 7년 된 것 같아요. 네.
전환을 하신 계기가 있나요?
네. 중간에 한번 이제 고추 농사 짓다가 좀 힘들었어요. 망해가지고. 이제 농사 짓지 말아야겠다 싶어서 이제 곤드레나 심자 이랬는데 이제 곤드레가 좀 잘 풀려가지고.
아,
아, 그러면
오,
<laughs> 네.
앞으로도 계속 곤드레 농사로 쭉 가시는 거예요?
이제 뭐 지금 생각으로서는 계속 지어야죠. 네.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네.
아,
그러면 곤드레 농사를 짓는다고는 하는데 하루 일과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아침에 일어나서 뭐 몇 시에 일어나셔가지고 무슨 작업부터 하시고 하루 종일, 사실 농부들이 제일 바쁘다 들었거든요.
음,
완전히 생활 패턴이 다르다고 알고 있어요.
네.
쉬는 날도 없다 그러고.
네.
도대체 어떻게 일하세요?
네, 그 때에 따라서 이게 다릅니다. 이제 곤드레 농사 같은 경우에는 가장 바쁜 철이 이제 3, 4, 5, 6, 7까지 이렇게 5개월이 굉장히 바쁩니다.
네.
이제 처음에 심을 때는 막 뭐 좀 춥고 하니까 한 6시쯤 나와서 일을 시작하고 수확기에는 이제 해가 뜨기 전에 곤드레를 수확을 해야 돼요. 그래서 네, 그래서 뭐 4시 반, 5시에 일어나서 이제 수확을 이제 막 할 때도 있고 막 근데 뭐 맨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바쁠 때만 이제 가끔 이렇게 하긴 합니다.
해 뜨기 전에요? 네.
근데 이제 뭐 보통 이제 여름에 해가 8시에 지니까 한 8시까지는 그래도 이제 농장이랑 계속 이제 있죠. 네.
저는 이 곤드레라는 게 조금 신기한 게 보통 이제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가을 수확철이 좀 바쁘시다고 저는 알고 있었어요. 근데 곤드레는 또 아니네요.
아, 네. 곤드레는 이제 봄이 이제 철이기 때문에 그때만 이제 반짝 나오는 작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만 나오고 나머지 시간은 조금 여유롭습니다.
아니 근데 농부로서의 삶을 선택하는 게 사실 뭐 쉽다고 해도 쉽지는 않았을 것 같고 또 이게 뭐 보통의 삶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힘들죠. 네.
어떻게 하다가 더군다나 그 22살에 농사를 지어야겠다 생각했어요?
네, 뭐, 네. 오, 원래는, 네. 원래는 뭐 농사를 지어야겠다 이런 생각은 사실 없었습니다. 그냥 그런데
어,
그러면.
뭐 부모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었고, 근데 이제 또 원체 공부도 안 하고 노는 걸 되게 좋아했었어요. 뭐 강에 가서 물고기 잡고 뭐 이렇게 뭐 산에 가서 뭐 더덕도 캐고 이런 걸 되게 좋아했었는데 제가 대학 갈 시점에 이제 집이 조금 힘들어졌었어요.
어, 네.
그래서 이제 한국농산대학교라는 학교를 이제 알게 되어서 이제 거기가 이제 딱 국비 지원이라 가지고 제가 부담 없이 이제 학교를 갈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가서 졸업한 다음에 바로 이제 농사를 짓게 됐습니다. 네, 네.
그래도 마음 먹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부모님을 생각을 해서 원래 생각하던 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꿈을 포기하고 이제 농부의 꿈을 가지게 되신 거네요?
뭐 포기했다기보다는 원래 이제 좀 그런 약간 몸으로 하는 일을 하고 싶었었어요. 뭐 지금은 되게 힘들지만 되게 힘들지만 원래는 이제 뭐 환경미화원이나 이제 그런 걸 되게 하고 싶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러다가 이제 농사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네.
약간 에너제틱한 일들, 뭐 몸으로 부딪히는
맞아요. 네.
네.
활동적인 이런 거를 좋아하셨나 봐요.
네네.
노는 거 좋아하셨다 그랬으니까.
네. 맞아요. 네.
아, 체력이 남다른가 봐요.
근데 저 아까 그 노는 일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 보통 뭐 어디 뭐 이제 클럽을 가거나
네.
음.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가서 물고기.
물고기 잡고.
<laughs> 아, 좀 확실히 좀 생활 양식이 좀 다르긴 달라요.
네.
네, 네. 근데 좀 궁금한 게 사실 제 뒤에 뭐가 있거든요.
네, 저도 그래서 사실은
네. 네.
음.
저 얘기를 자꾸 물어보고 싶은데 또 젊은
그러니까 슬쩍 한번 던져봤거든요.
네.
농부니까 저런 걸 쓰는 건가?
네, 맞아요.
저건 어디다 쓰는 건가?
아, 뭔 기계가
네, 처음
네,
있는데.
봤거든요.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이제 농약 치는 드론이거든요.
네.
그 말로만 듣던 하늘 날아다니는 막.
네.
아, 미국에만 있는 거 아닌가요, 원래? 미국만?
근데 외국에 가면 막 땅이 막 넓고 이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요.
막 기계들 막 날아다니면서 예.
예. 딱 이렇게 리모컨 해가지고 이렇게 뿌려주고 집에 딱 가고.
네.
약간 되게 멋있어 보인다, 자꾸.
아이고, 아닙니다. 외국은 이제 비행기로 하겠지만, 아, 네, 대한민국은 이제 집약적 농업이기
<laughs> 드론으로 안 되는구나.
사이즈가 다르구나.
때문에, 네, 그렇죠.
<laughs> 드론으로 안 되는구나.
네.
사이즈가 다르구나.
아, 직접 그 드론을 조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드론으로 이제, 네. 네, 조금, 조금 합니다. 잘 못하고 이제.
그럼 언제부터 드론으로 농약을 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작년에 이제 사가지고, 이제 작년에 이제 조금 늦게 사가지고 많이 못하다가 올해도 이제 조금 하고 이제 해서 이제 배워나가는 단계죠.
요즘 그럼 진짜 드론 가지고 뭐 농약 치고 실제로 그래요, 요즘은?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되는 부분이 있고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거는 이제 되는 부분에만 이렇게 하고 아니.
음,
일손을 도와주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확실히 힘듭니다. 확실히 이제 예, 도움이 돼요.
도움이 되는.
힘을 적게 들고, 네네네.
작업 방식이 이제 굉장히 또 수월해지는.
빠르고, 예.
되게 신기하다.
야,
궁금한 게 젊은 나이에 농사를 짓는 청년 농부들이 주변에 많아요? 어때요?
네, 많이 있습니다. 여기 정선군 안에도 이제 꽤 많은 분들이 저희 회원, 그러니까 청년농업인 그 모임이 있습니다.
네.
거기 회원이 한 50명 정도 되고, 이제 뭐 주기적으로 모임을 갖고 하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는 조금 위축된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서로 교류하고 이제 많이 이렇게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앞서 잠깐 코로나 이야기도 하셨는데 그 시청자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타격이 있나라는, 예, 있나요?
농부와 코로나와 뭔가 상관이 있을까? 저희도 궁금하거든요.
네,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농사를 어떻게 보면 청년 농부들이 농사를 뭐 작게 짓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규모를 조금 이제 가지고 있거든요, 다들.
어, 예, 예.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외국인 노동자분들이 이제 못 들어오셔가지고 그런 인력난이 되게 심했습니다, 일단.
일손이
아,
네, 그 일손이 부족하고 이제 수요는 많은데 이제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그 임금도 되게 많이 높아지고 해가지고
부족하니까.
음,
이제 그런 경제적 부담도 커지고 이제 일적인 부담도 되게 많이 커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힘든 부분이 많았고, 두 번째는 이제 유통 쪽으로도 이렇게 말씀을 조금 드리자면, 정선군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관광지고 그런 곤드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봄철에 나물 축제도 하고 있는데 다 취소되고 이렇다 보니까 소비가 위축이 되는 거예요.
야,
아, 축제들이 다 취소가 됐군요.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뭐 택배 판매가 조금 더 이렇게 좀 활성화되긴 했었는데, 그래도 그 축제에서 그렇게 나오는 그런 효과들이 그렇게 이제 대체가 되지 못하니까 이제 소득이나 이런 쪽에도 조금 위축이 많이 된 상태입니다. <laughs> 네.
야, 이게 어떤 분야만 타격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진짜
네.
다양한 분야에서 다 피해를
거의 모든 분야가 지금,
네.
입으셨던 거군요. 그러면은 올해 3, 4, 5, 6, 7월 원래는 바빠야 될 그 시기에 뭐 하면서 보내셨어요?
네. 그래도 계속 곤드레 이제 관리를 해줬죠. 농작물 관리도 하고 이제 뭐.
음,
아, 내년에도 농사를 또 지어야 되니까.
네. 그리고 이제 곤드레는 이제 커서 못 빼는 게 있으면 베면 이제 다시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요걸 일단은 뭐 그냥 팔지 못해도 베어내면 또 올라오니까 그거 이제 또 수확 준비하고 이제 뭐 계속 그렇게 했었죠.
그러면 지금 이 어려운 상황을 이제 그런 식으로 계속 일상을 잃지 않으면서 많은 노력을 좀 해주셨는데 이게 또 이제 하반기잖아요.
네.
하반기 이제 원래 비수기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코로나 상황은 그다지 나아지지 않았고
네네.
맞아요.
그러면 요런 시기에서는 또 어떻게 삶을 보내시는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아르바이트 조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여기 가서 뭐 일도 조금 하고 이제 뭐 다른 농사 지시는 분들 이제 가서 조금 도와드리고 뭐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어쨌든 먹고 살기 위해서 이런 부업도 해보고 저런 아르바이트도 좀 구해보고 이런 것 같은데 농촌의 삶도 다르지 않구나.
다르지 않다. 농촌에 있는 청년들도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한다. 다만 일을 하는 형태가 좀 다를 뿐.
네.
그렇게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긴 그렇지 않아도 사실 뭐 코로나 시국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농촌에는 늘 일손이 부족하다는 뉴스를 우리가 많이 접했잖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드셨을 것 같아요. 지금 뭐 1, 2개월의 생활이 아니잖아요. 거의 지금 1년 가까이 이렇게 보내셨는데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근데 이제 뭐 낙심하고 이럴 게 아니라 어차피 이제 뭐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뭐 옷가게를 하다가 예를 들어 장사가 안 됐어요. 그러면 당연히 재고 정리하고 얼른 폐점을 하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 게 맞지만 농사 1년 안 돼도 뭐 빚을 져도 내년에 농사를 지어야 되거든요. 어차피 땅도 있고 하니까 지으면 또 거기서 이제 소득이 날 수 있고 이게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이제 어찌됐든 농사를 계속 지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코로나가 발생을 했고 이게 지속되고 언제 종식이 될지 모르지만 내년 후년을 바라보고 이제 계속 하는 거죠. 그냥 내년을 대비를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지금 아까도 조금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택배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이런 이제 비대면 판매를 좀 더 많이 늘려가지고 이렇게 이겨 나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합니다. 네.
아니 근데 지금 사실 이 농촌 같은 경우는 지금 코로나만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올해.
네.
태풍도 있었고 장마도
네.
아, 맞아요. 예, 예, 예.
있었잖아요.
네.
그때 더 좌절했을 것 같아요. 그때 분위기 어땠어요?
네.
악재의 연속, 악재.
저희 진짜 집을 이번 태풍 때 이제 여기 강이 이렇게 있고 지금 여기 강 옆이지 않습니까?
음.
이 뚝이 이렇게 있는데 이 뚝이 이제 터질랑 말랑 막 해서 짐을 막 쌌어요.
네. 네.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 뭐부터 싸야 되나 막 생각하다가 이제 뭐 현금 전환이 가장 빠른 이제 수확해 놓은 곤드레나 이런 거를 이제 차에다 막 실으려고 막 가스통이나 뭐 이런 발전기 이런 거 막 싣고 있는데 막 진짜 조금만 더 비가 많이 왔으면 이제 다 이제 여기가 다 잠겨서 쓸려 내려갔을 거예요.
어머. 실어 나르고.
근데 뭐 물론 여기가 이제 다 쓸려 내려가진 않았지만 밭들이나 이제 곤드레 밭이나 뭐 깨밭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침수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마음이 좀 아팠죠. 예.
이게
그래서
이게 뭐.
농사라는 게 자연이랑 같이 하는 거라, 그 자연한테
네. 네.
맞아요.
빌린 거라.
음.
일단은 또 강원도 정선에서 지금 농사를 짓고 있는 우리 박상봉 씨 만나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있는데, 그럼 정선에서 쭉 사신 거예요?
네, 저희 대학 3년 빼고 이제 다 정선에서.
그럼 강원도 토박이 청년이네요?
아, 그럼요.
강원도에 살아가는 건 어떠세요?
강원도요? 저는 좋습니다. 저는 제 적성이 아주 딱 맞아요. 강, 산, 뭐 다 좋아합니다.
아, 가까운 곳에 강도 있고 가까운 곳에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하니까 뭔가 생활하면서 불편하다거나 이런 걸 느낀 적은 없으세요, 그러면?
강, 네, 네. 아, 그럼요. 있습니다. 있긴 있죠. 이제 뭐 병원이나 이런 거 솔직히 뭐 일하다가 저도 뭐 다친 적도 있고 뭐 부모님이 아프시거나 뭐 할머니가 아프시고 하면은 병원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는 시 소지로 나가야 되잖아요. 뭐 큰 병원 가려면 뭐 강릉이나 원주나 뭐 서울까지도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불편하죠. 예. 그리고 이제 저희 여기는 이제 면소재리 리니까 뭘 하나 구매를 하려고 해도 뭐 당장 급한 건 무조건 차를 끌고 나가야 돼. 그러니까 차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예.
여기는 바로 앞에 뭐 편의점이 있다거나 마트가 있다거나 대형마트가 뭐 근거리에 있다거나 이게 아니니까 무조건 차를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다.
네네네. 그죠. 네.
아무래도 인프라가 부족한 게 그게 가장 큰 단점이다.
네, 맞아요. 그게 가장.
되게 뭔가 20대한테 배워가는 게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아이고, 아닙니다.
저는 참 사실 형님인 줄 알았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하면.
아, 예, 제 인상이 약간.
바로 인사 이렇게 드렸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네네네.
이 얼굴이 쭉 갈 수 있잖아요.
아, 그럼요. 저 중학교 때 얼굴이에요. 네.
아. <laughs>
자, 오늘 진짜 건강한 정신을 가진 건강한 청년 농부, 진짜 에너자이틱한, 진짜 에너자이저 상봉 씨와 함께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저희가 이렇게 그냥 가진 않잖아요, 또.
그럼요. 또 이렇게 소중한 시간으로 내어주셨는데 또 이제 선물 이제 마련한 선물 딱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드릴까 하는데 또 그냥 드리지 않지 않습니까?
아이, 그렇죠. 아이, 그렇죠. 아니, 또 공짜는 또 정이 없어요. 또 정도
맞아요.
아, 예.
네.
주고받고 또 이렇게 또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퀴즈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럼요.
평소에 퀴즈 좀 좋아하세요?
아니, 뭐, 잘 모릅니다.
네.
머리가 잘 안 돌아가가지고.
<laughs> 우리 어떤 퀴즈 준비했죠, 상윤 씨?
<laughs>
자, 또 이제 이 정선에서 살고 있는 청년 농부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곤드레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납니다.
아이, 그렇죠.
음.
자, 하지만 다른 동료 청년 농부들도 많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강원도에는 정말 많은 특산물들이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정선에 있는 특산물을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정선의 특산물 한 3가지 정도는 이야기해 주실 수 있지
그럼요.
아, 곤드레를 포함입니까?
않을까. 그러면 곤드레는
포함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곤드레는 당연히 포함해야 되죠.
포함하는데
네네.
네.
감자 빼죠.
아, 네네네.
강원도는 또 감자, 강원도 하면 또 감자잖아요.
감자는 빼고. 아, 그렇죠. 감자도 너무 많이 팔려갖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쉬운 감자 빼고 그럼 곤드레 포함해서 특산물.
정선의 특산물 세 가지입니다.
네.
좀 두 가지를 맞추면 되겠죠.
네.
음.
두 가지를 더 말씀해 주시면 되네요.
네네네.
자, 초를 잴까요 말까요?
아니요, 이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 아우.
오, 네.
일단 곤드레 있고, 네, 황기가 유명합니다.
네.
네.
황기.
제가 생각한 답 하나
네,
환기, 환기,
또.
네.
환기.
더덕이 또.
야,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laughs> 네네네.
다 나왔어요. 또 선물 여기 앞에다 또 자랑을 또 해봐야겠죠? 자, 이거는 원주에 있는 청년들이 만들어서 팔고 있는 청년 상인들이 만든 제품들이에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정선에서 멋진 삶을 살아가고 있는 청년 농부 상봉 씨를 만나봤습니다. 그가 생각하고 있는 꿈처럼 정말 멋진 삶이 앞으로 펼쳐지길 기대하면서 지금까지 저는 I'm fine and U 이상윤
저는 김정은이었습니다. 같이 한번 인사드릴까요, 상봉 씨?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고 이제 경제도 힘들고 뭐 다들 힘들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청년들이 어차피 우리나라를 이끌어 가야 되고 앞으로 이제 먼저 우리가 힘을 내서 이렇게 조금 코로나도 이겨내고 힘든 상황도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